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ROI, Return on Investment, 어, 투자 수익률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오아이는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공식을 사용하여 계산을 합니다. 알오아이는 총수익에 빼기 투자 비용 나누기 예, 투자 비용 곱하기 백. 알오아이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투자 비용과 예상 수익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회사가 새로운 생산 장비를 구매하여 생산성을 향상시키고자 하는 경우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투자 비용은 새로운 생산 장비를 구매하는데 소요되는 총 비용은 오만 달러. 예상 수익은 새로운 생산 장비를 도입함으로써 예상되는 연간 수익은 이만 달러. 근데 이것이 칠 년 동안 꾸준히 발생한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 경우 알오아이는 예, 가로 열고 이만 달러 곱하기 예, 칠 년 동안 생긴다 그랬으니까 총수익은 예, 십사만 달러가 되겠죠. 빼기 투자 비용 오만 달러 가로 닫고 나누기 투자 비용 오만 달러 해주고 곱하기 백을 해주면 자, 백팔십이라고 하는 값이 나오죠. 네, 따라서 투자 대비 칠 년 동안 예상되는 수익률은 네, 얼마예요? 백팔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자, 이와 같이 투자 수익률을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ROI 계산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